아, 정말 우리 서 팀장님은 꼭 렉스턴 스포츠, 코란도 스포츠 찍을 때마다 숨어 있어. 아유, 여기 계시겠지 뭐. 나오세요. 어? 어디 가셨지? 서 팀장님.
야! 여기 있지롱. <laughs> 나 기다리다 목 빠지는 줄 알았네, 진짜. 이 차는 썬루프도 있고 245만원의 추가 옵션에 나파가죽 시트, 정품 내비게이션. 어우, 옵션이 너무 많아. 불편해서 이만 들어갈게. 안녕.
어우, 좋다. 빨리 소개시켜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형님들이 좋아하는 렉스턴 스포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제가 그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옵션이 아주 빵빵한 녀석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19년형이고요. 2018년 10월 출고 차량입니다. 색상도 너무 이뻐요. 2.2 4륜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무려 추가 옵션이 245만원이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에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나파 가죽까지. 진짜 실내가 너무 이쁜 차량이고요. 옵션도 풍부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전면부 한번 상태 보여드려 볼게요. 전면 유리 상태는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뭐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후드 부분도 크게 뭐 기스 나거나 뭐 흠집 나거나 그런 부분 없이 약간의 돌틈 현상이 있습니다. 살짝 살짝 있고요. 뭐 그렇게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닙니다. 그릴 보시면 좀 특이하시죠? 그릴을 사제로 바꿔 놓으셨어요. 이렇게 바꿔 놓으셨는데 이거는 적재함 쪽에 정품 그릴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라이트 상태 보시면은 백화현상이라든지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라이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위쪽은 LED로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보시면 HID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가 너무 이쁘죠. 영롱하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지만 살짝 살짝의 흠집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예, 약간의 흠집 있는 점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쪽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운전석 쪽 측면에 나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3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 오, 뭐 이렇게 스티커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오, 무슨 제가 봤을 때는 뭐 카멜레온처럼 이렇게 <laughs> 빛이 반사되면은 예, 여러 색깔로 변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도장 상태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의 흠집만 보이는 정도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포트로닉이라고 해가지고 사륜구동이라는 거죠. 오, 또 이 차량 보면 사이드 스텝이 딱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oof rack도 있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거의 최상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여성분들이 타고 내릴 때 딱 좋죠. 아이들이랑 이렇게 또 이렇게 배려를 해 놓으셨고, 사이드 스텝은 기본입니다. 있는 차량이 좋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뒤쪽 도어에도 큰 기스라든지 흠집이라든지 없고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적재함까지 외장 상태 따봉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뒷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흠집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사진을 첨부를 하겠습니다. 도장 상태는 너무 훌륭해요. 자, 그러면 뒤쪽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2019년식 렉스턴 스포츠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후면부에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4 곱하기 4 4륜구동, 우리 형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4륜구동 차량이고요. 이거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턴 시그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조 변경 완료한 상태고요. 오, 너무 이쁩니다. 뒤 테일 램프 너무 이쁘고요. 상태도 너무 좋아요. 완전 따봉이에요. 진짜 깨끗하고요. 백화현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모습 보시게 되면은 도장 상태도 너무 훌륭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전방 센서에 이어 후방 센서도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도장 상태는 뭐 따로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밑에 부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테일 램프 이쪽도 오, 너무 깨끗한데요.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 또 적재함 보여드려야 되겠죠. 문이 잠겨 있군요. 잠깐 <laughs> 열어드리고, 자, 문 열면은 이렇게 soft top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soft top은 이쪽에서 이쪽 다가오실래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 보시게 되면은 우리 전 차주님께서 이렇게 정품 그릴을 챙겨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 그릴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은 이 정품 그릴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soft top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열리고요. 예, 다시 닫을 때는 이렇게 해서 다 잠금 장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잠금 장치하시면 되고요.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무거운 짐을 적재한 게 아니라서 상태도 너무 깨끗해요. 이제 캠핑용으로 이용하시고 데일리 카로 이용을 하신 거예요. 주행거리는 이제 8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차 상태 너무 좋고 색깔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우리 형님들? 색깔도 따봉이에요. 자, 그러면 보조석 쪽 측면에 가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같이 가시죠. 그죠? 보조석 쪽 측면에 나왔고요. 자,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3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도장 상태는 너무 깨끗한데요. 이쪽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리피터 부분에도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도장 상태는 양호합니다. 양호하지만 살짝의 생활 흔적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티나게 나쁜 거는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오, 상태 너무 좋은데요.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것 같고요. 이쪽 적재함까지 도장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훌륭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도 휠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의 생활의 흠집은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 상태 너무 따봉인데요. 저희가 또 여기에서 또 설명드리는 부분 있죠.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험 이력 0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서류로 쭉 보시면, 오, 첫 장 보시면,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0원입니다. 깨끗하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8만 킬로 정도를 주행을 했어요. 차량 상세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쭉 보시면, 오, 이 차량, 예, <laughs> 올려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 사운드 너무 좋습니다. 진짜 차 상태 너무 따봉이고요. 아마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실 거라고 저는 <laughs> 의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245번에 45만원에 추가 옵션이 들어갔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실내도 너무 이쁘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우, 와우, 실내 진짜 따봉 아니에요, 형님? 아, 형님도 보세요, 진짜. 이게 보시면 나파 가죽 시트로 돼 있어요. 이게 보시게 되면은 브라운 시트로 딱 투톤으로 들어가서 너무 고급스러워. 이게 누가 렉스턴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시겠어요. 진짜로 그냥 이게 데일리 카로 이용하시기에는 때문에 추가 옵션도 많이 하셨고 상태 너무 좋다. 보시게 되면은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살짝 여기 이염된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열선 시트 이쪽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열선 시트 들어가고 에어 벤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공간감도 너무 좋아요. 제가 요 1열 의자를 그래도 뒤로 많이 당겨 놓은 상태인데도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요. 오, 진짜 데일리 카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자, 캠핑하실 때 이 차 한 대면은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앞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가시죠. 자, 이쪽 와보시죠. 오시면은 도어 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도어 트림도 너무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딱 들어가요. 가죽이에요, 가죽. 가죽으로 들어갔어. 완전 고급스럽게 만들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음 없이 잘 닫히고 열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윈도우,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자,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는 모습도 보여드려야죠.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럼 2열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2열 썬팅 상태 너무 좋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예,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있고요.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전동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잘 동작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약간의 사용의 흔적은 느껴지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가죽질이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너무 부드럽고 상태 너무 끝장나는데요. 자, 실내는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가시죠. 형님들 보세요. 실내가 브라운 시트가 딱 들어가가지고 고급진 게 느껴집니다. 이거는 아시죠? 옛날 쌍용의 렉스턴에만 들어가던 옛날 차, 이게 고급차에만 요 로고가 들어갔었거든요. 우리 쌍용 체어맨 마크 맞아. 체어맨 고급차, 고급 세단에 들어 따봉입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자, 차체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80,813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 저기 전자 계기판 안쪽에 시계가 이렇게 싹 들어가요. 고급차에는 시계가 들어가야죠. 자, 스티어링 휠 상태 보시면은 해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요 버튼은 이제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라 크루즈 컨트롤인데 좀 더 영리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이라든지 후측방 경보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좀 안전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뒤쪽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를 되어 있고요. 이 차의 또 장점, 9.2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다 됩니다. 어우, 큼직하니 너무 이쁘네. 우리 형님들 주행하실 때 내비게이션 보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USB 포트, 그 다음에 AUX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기까지. 와우, 렉스턴 스포츠 이런 게 들어가 있다고요, 형님들. <laughs> 꼭 사셔야 된다고요. 그리고 이 차의 또 장점이 뭐냐, 이 4륜 구동입니다. 4륜 구동. 4륜 구동이라는 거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렉스턴 스포츠는 무조건 4륜이죠, 형님들. 자, 체어맨 마크 너무 멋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형님들 이 차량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우리 형님들 아주 뭐 좋죠. 이렇게도 열리고 딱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완전하게 개방이 쫙 되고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있고요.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썬루프도 따봉이죠. 자, 이렇게 실내 상태는 너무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해주신 것 같고요. 렉스턴 스포츠지만 이 정도 옵션을 갖춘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2019년식 8만 킬로 주행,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앞에 나가서 또 가격 또 저희가 또 최저가에 드려야 되겠죠. 자, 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저희가 이 킹카에서 이 렉스턴 스포츠 차량은 올렸다 하면은 바로 전화 오셔가지고 거의 계약이 완료가 됩니다. 또 팔리고 나면 또 우리 고객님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전화하셔가지고 막 짜증내세요. 왜 이렇게 빨리 나가냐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도 금방 나갈 것 같은 느낌이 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리면 2019년형 렉스턴 스포츠 4륜구동 2.2 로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사이드 스텝에 썬루프에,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9.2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휠도 다 이렇게 좀 꾸며 놓으시고, 앞에도 그릴도 좀 특이하게 꾸며 놓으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험 이력 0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도 저희가 최저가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무나 그 나파 가죽 시트도 너무나 이쁘죠? 와, 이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839만원에 장난입니다. <laughs> 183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농담해봤고요. 2000으로 나와가지고 막 우리 구독자님들 막 영상 보시다가 끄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1839만원에 저렴하게 한번 저희가 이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색상도 너무 이쁩니다. 차량 관리도 너무 잘 돼 있으니까요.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이고, 오, 이뻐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그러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또 하고 있는 거 있죠? 3일간 타보고 서비스 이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외관 상태, 내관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하체 상태 한번 드라이빙도 해보시고 공업사에 가서 한번 점검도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3일 후에 결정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